네, 언택트 초대석. 멀지만 더욱 가까이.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비대면 전화 연결로 그간 말씀 파티를 통해서 좋은 말씀을 전해주셨던 스님들을 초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언택트 초대석입니다. 울림파티 언택트 초대석 첫 번째 순서로 오늘 양평사, 양평 선현사 주지 오원 스님과의 전화 인터뷰 준비했는데요. 지금 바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내셨나요?
<laughs> 아, 네, 덕분에.
네, 저는 잘 지냈습니다. 먼저 저희 울림 청취자 여러분들께 인사 나눠주시겠어요?
네, 열, 어, 울림파티 청취자 가족 모두에게 늘 행복과 평안을 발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부처님 오신 날로 요즘 바쁘신 와중에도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희 울림파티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코너 언택트 초대석의 첫 게스트로 오원 스님 모시게 됐는데요. 스튜디오에는 두 번 찾아와 주셨고 전화 인터뷰는 이번이 처음이신데 이렇게 전화로 청취자분들께 인사드리는 소감 어떠신지요?
아우, 제가 그냥 너무 반갑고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선 그 옛말에 봄은 낮은 데서부터 온다는 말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저 밑에 산발치부터 봄이 먼저 온다고 했으니까 그 비티엠의 울림 파티도 지금 어려운 시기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울림 파티 안에도 다 봄처럼 화사한 생명이 피어나기를 <laughs> 먼저 축원드리고 어, 일 년 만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음. 네. 네.
특히 오늘은 오일팔 민주화운동으로 희생과 마음고생하신 분들께 먼저 위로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도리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소승도 그 청취자 여러분들을 만나는 것이 설레고 낯설지만 그에 앞서서 코로나십구로 모든 분들이 힘든 상황에서도 불자님들도 얼마나 어려움을 겪었을까 하는 걱정이 앞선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도 새 생명이 피어나는 봄날에 힘없이 내달렸던 우리들의 시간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라고 이런, 이런 인연을 주셨다고 생각하시고 우리 불자님들이 기도로 극복하는 소중한 불자님들이 되시기를 말하는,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네. 네. 아, 봄은 낮은 곳에서부터 온다.
낮은 곳으로부터 온다고요.
이렇게 낮은 곳으로부터 온다. 네.
여보세요.
네, 잘 들립니다. 어, 스님.
어, 예. 전화가 이렇게 갑자기 끊어졌는데 죄송합니다.
아, 네.
<laughs> 봄은 낮은 곳으로부터 온다고.
잘 안 들리셨나 봅니다.
네, 안 들렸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스님께서 작년 부처님 오신 날 선현사에서 송봉주의 음악 풍경 공개 방송을 함께 하셨습니다.
네네.
그리고 벌써 일 년이 훌쩍 지나갔는데 선현사에 일 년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궁금한데요.
네. 글쎄 옛날에 그런 말이 있어요. 고여시 금여시라는 말이 있거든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는다고.
<laughs>
다들 힘들다고 하는데 사찰이라고 다르지 않겠죠.
네. 음.
그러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물질이 나를 이끌어가는 삶이 아니라 내가 마주하는 곳에 주인공이 되는 삶을 살면 없어도 있고 있어도 없는 것처럼 사는 것이 선현사의 수행체가 아닌가 싶어 그냥 열심히 도량에서 기도하고 꽃 가꾸고 잡초 뽑으면서 <laughs> 정진하고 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laughs>
<laughs> 네.
그렇군요. 저 궁금한 게 참 제가 선현사에 한번 다녀갔을 때 꽃을 참 예쁘게 심으시고 계셨거든요.
네네.
그 꽃들이 지금 네, 다 만개했는지 예쁘게 피어났는지 궁금하네요.
네, 열심히 꽃을 가꾸고 있습니다. 예, 올해는 윤달이 들어갔고 꽃들이 벌써 다 졌습니다.
네.
올해 부처님 행사 때는 꽃을 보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아. 네. 음, 그렇군요.
그래도 제가 그 해마다 그 간욕 때 예쁘게 꽃들을 많이 꽂거든요.
네.
손수.
네.
그래서 그거는 화사하게 지금 만들어 놨으니까 신도님들이 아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참 저도 시간이 된다면 한번 가서 뵙고 싶네요.
네, 한번 오셨으면 감사합니다.
네. 작년에 또 스님께서 여기서는 글 쓰는 스님, 시 쓰는 스님으로 불리는 오원 스님이라고, 어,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어머니라는 시를 낭독하고 함께 그, 그, 어, 뭐랄까요. 그 감동을 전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후로 일 년이 지났는데 작품 활동 계속해서 왕성히 이어나가고 계신 중인가요?
네. 네, 꾸준히 시는 쓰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쓴 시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고, 오늘 제가 시를 한번 이런 시를 좀 읽어드렸으면 하는 생각이 있어서 한용운 스님의 사랑하는 까닭이라는 시가 있거든요.
네. 네. 아, 네.
제가 늘상 마음속으로 읽고 또 외우고 다니는 시인데 너무 좋아서 우리 청취자분께 이런 글을 한번 시를 읽어드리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괜찮을까요?
네. 어, 너무 좋죠. 스님께서 직접, 네, 낭독을 해주실 거죠?
<laughs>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럼 네, 부탁드립니다.
네. 한용운 사랑하는 까닭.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까닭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홍합만을 사랑하지만은 당신은 나의 백발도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내가 당신을 그리워하는 것은 까닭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미소만을 사랑하지만은 당신은 나의 눈물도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내가 당신을 기다리는 것은 까닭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건강만을 사랑하지만은 당신은 나의 죽음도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라는 시입니다.
음.
봄에 새 생명이 이렇게 피어오르는 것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 곁에 한참 머물렀다 가는 삶의 한 부분들을 기억하고 또 추억하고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가 있으면 좋겠다고 하는 의미로 제가 한용운 스님의 사랑하는 까닭의 시를 읊어드렸습니다.
네. 네.
마음에 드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스님의 그런 해설과 함께 들으니까요. 마음에 좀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어, 많은 분들이 스님의 그 시 낭독을 들으시고 어, 감사하다는 말씀, 또 눈물이 난다는 말씀 이렇게 또 보내주고 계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스님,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덮고 있는 먼지, 참 미세먼지들도 많고 그런 상황인데요. 다시 지표를 세우는 소중한 부처님의 한 말씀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조금 시간을 이렇게 디, 주실 수 있나 모르겠네.
네.
제가 좀 <laughs> 이런 기회를 통해서 우리 신도님께 한 말씀 좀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서 뭐 잔소리라고 <laughs> 생각하지 마시고 잘 들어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아, 우리가 믿고 따르는 불교는 자신들의 안일한 삶의 행복과 기쁨만을 추구하기 위해서 기도한다면은 개인적인 부귀와 영화만을 바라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는가 생각해 봅니다. 부처님 말씀은 어렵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실천을 못해서 그렇지.
네.
즉 존재하는 인연들을 잘 살펴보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여기서 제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꿀팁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 불교에서 인연이란 뜻은 새로운 사물과 형태가 생길 때 쓰는 말입니다.
음.
즉 남편과 아내가 처음 만났을 때 결혼이라는 말을 쓰듯이, 즉 없었던 것이 새로 생기는 것을 불교에서는 인연이라고 하고, 우리의 마음에서 허망한 생각이 꼬리를 물고 나타나는 것을 부처님은 연기라고 설명하셨습니다. 즉 허망한 삶에 집착과 욕심으로 일으키는 번뇌의 삶에서 벗어나서 올바른 선업을 쌓아 아름다운, 아름다운 삶을 영위하자는데 그 뜻이 있다고 봅니다. 이 청취자 여러분 또 이 불자 여러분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지혜가 없는 자비나 사랑은 인간은 평범한 정과 애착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네. 음.
삶의 지혜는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법당에 인등이나 촛불을 밝히는 것도 중생의 어두운 터널에서 나와 밝은 빛으로 이루어진 세상으로 살 수 있는 인연을 만드는 행위라고 저는 봅니다.
우리 삶에도 지혜라는 빛이 없다면 늘 분노와 회한과 상처만이 남아있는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내가 서 있는 자리에 삼라만상의 연기가 시작이 되고 또 마치고 있음을 알아야 한다고 부처님은 강조하셨습니다. 그것이 삶의 지혜라고 부처님이 말씀하시죠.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이유 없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돌 하나 풀 한 포기라도 각자 그곳에 있는 이유가 있다고 하며 그 근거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을 불교에서는 법이라고 말씀도 하기도 합니다. 조금 아까 말씀하셨듯이 우리 마음속에 지금이라도 덮여있는 먼지를 털어내고 우리가 서로를 서로를 위해서 베풀고 사랑하고 또 용서하고 이해하면서 서로 아름답게 삶을 영, 영위하고 만들어져 가는 것들이 우리의 불자들이 해야 될 삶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제가 끝으로 여러분께 진심으로 이렇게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있고 꼭 잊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이 있다고 하면,
네.
제가 여태 스님 생활을 해나오면서 아, 저도 많은 짐을 짊고 살아왔는데 저는 지금, 지금 사는 삶 속에서 보면 그런 짐들은 많이 내려놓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불자 여러분께 간곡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다면, 나는 지금 무엇을 짊어지고 살고 있는지 좀 살펴보라고.
음.
내가 짊어지고 있는 것이 그 짐이 나에게 무슨 의미를 또한 가지고 있는지를, 그리고 내려놓을 때 내려놓는 현명함을 가질 수 있는 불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발원하고 싶습니다.
네.
긴 시간을 우리가 소요하지 못해서 죄송하지만 저는 멀리서나마 우리 청취하는 불자뿐만 아니라도 모든 이 우리나라의 우주 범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부처님의 기도로 행복을 기원하고, 아울러 이런 만남을 주신 울림파티 가족 여러분과 김미진 아나운서께도 행복을 전하면서 끝에 얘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아, 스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오랜만에 듣는 말씀, 어, 아까 잔소리라고 <laughs> 들릴지도 모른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진짜 잔소리라 할지라도 또 새롭게 또 가슴 깊이 다가오는 말씀입니다. 정말 저뿐만 아니라 참 많은 분들께서 어, 스님의 말씀에 공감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어, 곧 있으면 연등회와 부처님 오신 날 다가옵니다. 한 달 미뤄진 부처님 오신 날, 또 제가 본 것 중에서는 부처님 오신 날이 미뤄진다는 것은 사실 처음 있는 일이고, 스님뿐만 아니라 보살님도 또 오시는 불자님들도 이런 상황 처음 겪으실 것 같은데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불자님들의 반응은 어떠셨는지요?
어, 저는 이번에 많이 놀란 게 있다면 우선 불자님들이 종단 방침에 따라서 어, 사회적 거리두기야 생활적 거리두기라든지 이런 정부 방침에 아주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셔서 이렇게 따라주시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사차적으로 들여다보면 신도님이 안 오시니까 좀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봉착되는 부분들도 있지만은 누군가 사회 법의 테두리 속에서 그것을 서로 지키자고 약속했을 때 그것을 우리 온, 불자들이 온전하게 지키고 나가는 그 모습들이 아름답게 생각하고 있고, 그런 의미로 아, 초파일이 한 달 가까이 늦어져도 우리 불자들이 지혜롭게 그 다음 아, 새로 오는 부처님 오신 날을 마음 기쁘게 받아들이면서 행사에 동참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네. 음. 음. 네. 그런 불자들의 모습 좀 대견하고 또 대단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그럼요. 정말 요번에 그런 거에서 동참해 준, 아, 우리 불자님들이 그런, 어, 생, 음, 그런 견해를 가지고 같이 동참해 준 거에 대해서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정말 부처님 가르침에 벗어나지 않으려고 참 많이 노력하는 신도님들이구나 이런 생각을 갖고 갖게 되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한 달 연기된 부처님 오신 날 혹시 어떻게 준비하고 계시는지요?
준비는 뭐 해마다 똑같은 <laughs> 걸 그냥 준비하고 있고요.
<laughs> 네.
늘상 부처님 앞에 기도 올리고 또 정근하면서 일 년 동안 그동안 뭐 못 오셨던 분들도 이런 부처님 오신 날을 통해서 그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과 맺어진 인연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새겨 보면서 그 속에서 존재하는 삶의 가장 행복한 부분들이 무엇인가를 되새겨 볼 수 있는 시간들을 저희 그 선현사 도량에서 이렇게 깨우치고 가르쳐주고 또 재미있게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인연의 시간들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사실 많은 청취자 여러분들이 오원 스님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아쉽게 <laughs> 이번에 직접 뵐 수는 없지만 전화로도 목, 이 전화로라도 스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취자 여러분들께 함께 이겨낼 수 있다는 메시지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어, 이런, 이겨내는 것보다도 이런 말씀 한번 좀 드리고 싶으네.
네.
벌이, 그, 우리가 먹는 꿀 일 킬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는 벌이 예, 꽃을 오백육십만 송이라고 하는 것을 날라다니면서 만들어내야만이 일 킬로그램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아. 네.
그렇다고 하면은 에, 우리가 지금 만나고 있는 모든 것들은 모든 그 노력해갖고 만들어내는 부분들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간과해갖고라도 어떤 한 부분에 치우쳐서 어, 이 한쪽으로 생각을 에, 가져갖고 어렵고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것을 그냥 내 자신 속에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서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힘을 키우는 것들이 바람직하지 않은가.
음.
그리고 또 불자들은 얼마든지 어렵더라도 부처님의 그 기도와 가피로서 이런 것들을 예, 이, 음, 극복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 겁니다.
음.
그래서 그런 힘으로 우리 불자들이 살아갈 수 있는 힘들을 또한 우리 스님들이 줘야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도 들면서 이번에 어려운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모든 불자들께 다시 한번 스님으로서 열심히 도량해서 기도드리고 정진해서 그 힘이 그 불자님 가정에 모두 미쳐갖고 바라는 일들 또 원하는 일들이 성취될 수 있도록 축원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참 많은 분들 오원 스님의 말씀 듣고 감동을 하고 계십니다. 김러브님, 산들님께서 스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오영도님께서도 오늘 오원 스님과의 인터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스님 음성에서도 위안을 느낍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또 다솜님께서 제가 지고 있는 짐의 의미를 곰곰이 생각해보며 내려놓을 수 있는 길도 잘 찾아봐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오원 스님 말씀 들을 수 있었던 인연에 감사의 두 손 모읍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스님 오늘 말씀이 참 많은 분들에게 울림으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언택트 초대석 시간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고맙습니다, 스님.
네, 항상 그 울림파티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일 많이 시키들 저 선현사에서 열심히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님 건강하시고요. 또 다시 찾아뵐 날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네.